코스모폴리탄 구독자 여러분, 저는 파트리샤이고요. 코스모폴리탄의 Fun, Fearless, Female FFF 캠페인을 함께하게 되었는데요. 시작을 해볼까요? <laughs> 저는 fun이 더 가깝지 않나. 주위에서도 그렇고 재밌다는 말이 되게 많고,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뭘 시도해보는 거를 꺼려하는 성격이어서 저에게 맞는 키워드는 fun입니다. 살면서 fun했던 순간은 고삼 때입니다. 복도에서 막 뛰어다니는 장면이 아직도 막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데요. 그때가 제일 fun이었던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이렇게 또 즐겁게 촬영을 하는 게 한 발을 내딛는 계기가 되지 않나 싶어요. 두 번째로 저를 대표하는 키워드는 비타민이고요. 일단 비타민이라고 하면은 먹으면 힘이 나잖아요. 남에게 힘을 주는 사람, 그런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고 그런 사람인 것 같아서 제가 선택한 키워드는 비타민입니다. 나다님이 아닌가 싶습니다. 같이 있으면 그냥 웃겨요. 뭔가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 발산시키게 하는 인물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, 저에게는. <laughs> 그 다음 키워드는요, 듬직이에요. 저는 약간 저보다는 남을 좀 우선시하는 게 있어서 남이 힘들 때 그 밝은 에너지를 더 주는 듬직한 사람. 최근에 제 친구가 전화를 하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너랑 통화하고 나면 힘이 난다. 그 순간에 아, 그래도 아직까지 나는 듬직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극 이엔에프피라고. <laughs> 저는 정말 극이에요. 극 중에 정말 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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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 이엔에프피의 찐 매력은 리액션하고 웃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이엔에프피님께서는 나보다는 약간 상대방을 우선적으로 하는 게 있어서 남을 신경 쓰는 것도 좋지만 나도 조금 더 최우선으로 더 생각을 하고 지금보다 더 즐겁게 놀아도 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. 마지막으로는 활발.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활동적이게 뭘 하는 거를 좋아해서 활발이라고 선택을 했습니다. 최근에 회사 분께서 결혼을 하셔가지고 결혼식 끝나고 파티를 또 했어요. 신부님보다 더 즐겁게 놀아가지고 <laughs> 그때 너무 활발하게 놀지 않았나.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좀 활동을 조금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도움이 좀 되더라고요. Fun, Fearless, Female.